어, 그래.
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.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.
안녕, 썬TV 친구들.
시간을 비추는 시계바늘처럼 질러가고 싶어 하지. 그 어느 하는 저마다
삶을 향해
때로는 더 하겠지. 누구는 멈추지 말라고 하고 말했어요. 내려놨어요. 내가 지쳤을 것일 때까지 어떤 이유로 어떤 영향도 지금 내가 용기가 필요해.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. 그 마지막 펼칠 테니 두덥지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나는 길을 갈 테니까. 지금 나는 이한 약속.
썬TV 친구들 잘 부르죠? 저희 동생 이태원 클라스입니다. 노래.
너와 나는 이제는야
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. 원하는 대로 달라질 거야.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. 변한 건 없어. 버티고 버텨. 끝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. 어어어어어 어어어어어 어. 다시는 나 읽고 싶지 않아. 내 전부 쓸 니까. 원하는 대로 달라질 거야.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. 변한 건 없어. 버티고 버텨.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. 뒤로 돌아주시고요. 안녕, 썬TV 친구들. 가호 시작. 안녕. 이태원 클라스 가호 시작.